중소기업과 창업 관련 세계 최고 행사인 2023 국제중소기업협의회 세계대회 개회식이 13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개회식에는 시와 시의회, 국제중소기업협의회 임원, 국내외 중소기업 대표 등 전문가 500여 명이 참석했으며 대회 주제인 인간성과 평화를 위한 기업가 정신에 맞춰 우수기업인 초청 기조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I think that it's crucial for the voice of small business to consistently be heard during discussions on potential solutions, and with partnerships with Gwangju and with you, we look forward to a brighter future and to build on the humanity for peace.
이어진 기업가 정신 실천을 위한 선언식에서는 광주 지역 100여 명의 기업인이 인간 존중, 윤리경영, 공정 분배 등 10가지 원칙을 준수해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가겠다는 서명 퍼포먼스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세계대회는 14일까지 계속되며 국제학술포럼, 투자유치와 판로 개척 확대를 위한 스타트업 만남 행사, 중소기업 비즈니스 전시회를 비롯해 글로벌 수출 구매 상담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가 지역 중소기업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발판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